자, 친구들을 위해서 재테크에 관련한 나의 아무튼 좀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진규가 좀 한번 해달라고 해서 내가 지금 재테크 관련해서 한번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내 친구들이 지금 아이가 갓난애기부터 대학생까지 아주 다양한 레인지 아이들이 다 있어 지금. 그리고 우리가 X세대인데 X세대에 태어나는 아주 진짜 축복받은 세대지, X세대. 근데 작년부터인가 좀 힘들게 사는 친구들이 많아갖고 난 내 친구들 위해서 이거를 지금 내 썰을 푸는데 좀 관심 있게 듣고 좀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 우리가 말이야 X세대인데 정말 축복받은 세대, X세대. X세대 뭐냐면 우리 농경사회에 태어나서, 농경사회 안 보이나? 농경사회에 태어났지. 모내기도 알아, 모내기. 모내기를 알고, 모내기 알고 못밥 먹어보고 그랬잖아. 그 세대에 태어났단 말이야, 우리가. 그런데 좀 있다가 삐삐가 나와. 삐삐가 나오고, 시티폰 아니지, 시티폰. 시티폰 나와지, 시티폰 나오지. 좀 있다가 유니텔 나와, 유니텔, 천리안, 천리안, 천리안. 이거 안 보이나, 글자? 천리안 이런 거 나왔단 말이야. 천리안 나오고, 그러다가 뭐지, 인터넷. 나 터키 있을 때는 유니텔로 연결해갖고 저기 인터넷에 들어가갖고 막 구라 풀고 그래서 전화 모뎀으로 연결했지, 모뎀으로. 그래갖고 아무튼 전화세 엄청 나와갖고 우리 사장님 엄청 욕먹었습니다. 나 이스탄불 살 때 97년, 96년 뭐 이럴 때. 그러다 이제 인터넷 나왔지. 인터넷이 나오다가 이제 모바일 세계로 넘어갔단 말이야. 모바일 세계에 넘어갔다. 모바일 세계에서 뭐가 넘어갔지? 지금 이제 5G 시대 AI 나오지. AI 나오면 자동 자율주행 나오지. 자율주행 나오면 조금 있으면 우리 뭐냐면 우리 세대 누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자율주행 드론 나와. 자율주행 드론 나오고 화성 가서 죽을지도 몰라. 나 꿈이 하나, 나 화성 가서 죽을까 생각 중이거든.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우리 X세대는 뭐냐면 진짜 최고로 그 혜택받은 그 세대란 얘기지. X세대 우리 뭐 우리 그 서태지와 아이들 뭐 지금 방탄보다 더 유명한 애들이잖아. 지금 뭐 그거를 젊음을 지금부터 누리고 있던 아직 스틸 영이잖아. 그렇단 말이야. 근데 그래서 다양성, 감수성, 뭐 그리고 포용성 이런 것도 되게 좋아. 그리고 똘끼도 되게 또라이들. 내 친구 다 또라이잖아. 술 맨날 박스 처먹고 맨날 술 처먹고 또라이들. 음주 너네 다 니네 봐. 세 번 쓰리 아웃 다는 애가 몇 명이냐, 몇 명. 근데 우리 친구 중에 5명도 넘잖아. 어? 근데 건영이 새끼가 한 말 들었냐? 건영이 새끼가 야, 음주를 네 번, 네 번, 네 번 음주 걸려서 쓰리 아웃 이후에도 되잖아. 네 번 걸리니까 야, 요즘에는 내가 면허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하단 말이야. 이게 또라이란 말이야. 그런 세대에 태어났, 아니 무슨 얘기하는 거야. 하여튼 다양하고 되게 우리 진짜 축복받은 세대야. 그런데 지금 2020년 2020년에 우리가 지금 47이 된 거 아니냐. 47세가 됐는데 지금 보니까 내 친구들, 뭐 우리 시골 친구들 보면 근로소득에 의존해서 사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근로소득. 그러니까 내가 몸빵 해갖고 이걸로 벌어갖고 이 어닝으로 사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거가 조금 있으면 지금 우리 때부터는 뭐냐면 근로소득의 비중을 줄여야 돼. 그러니까 지금은 뭐 진규 1억이 넘잖아, 연봉. 그리고 뭐 좋은 차 몰고 다니는데 이 새끼 뭐 애새끼들 뭐 학원비 내고 뭐 보내고 뭐 보내고 애 딸내미랑 두 명 혜준이랑 뭐 저 딸내미 두 명 보내고 뭐 지 술 처먹고 이러다 보면 그 하면은 1억 벌어봐야 뭐 700, 600, 700이 안 될 거야. 실수령이 700, 600이 700이 안 되는데 뭐 후딱 나간단 말이야. 근데 이 근로소득이 멈춰버리는 순간 우리 또 정이 있잖아. 노인네들 공경돼야 되는데 우리 엄마 아빠는 아직 노인네들은 아직 안 돌아가시고 이제 깨롱해롱 하시는데 우리도 늙은 애가 되고 근로소득 멈춰버리면 그냥 우리 그냥 바로 중산층에서 바로 그냥 꼬꾸라지는 거야. 그냥 바로 그냥 저 지하바닥 저 뭐 지지를 못 사는 게 되는 거지. 슬퍼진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내가 2008년, 2007년부터 주식을 했잖냐. 2006년도에 회사 그만두고 2006년도에 창업해갖고 밥벌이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어갖고 내가 주식을 했단 말이야. 2008년도에 나 살아남았어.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12년 만에 2008년 썩 막 떨어졌단 말이야. 진짜 막 하고 그때 미수랑 신용 몰빵해서 했었는데 막 진짜 다 끝났었는데 지금 그 후 12년 만에 기회가 왔어. 그래서 내가 지금 하는 거야. 내 친구들한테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 지금. 12년 만에 기회가 왔으니까 그냥 내 말을 들어. 지금 뭐냐면 지금 BPS라는데 BPS 안 보이나? BPS라는데 지금 청산가치의 4분의 1도 안 되는 주식이 널렸어. 정말 좋은 주식이 널렸어. 어? BPS 청산가치가 뭐냐면 이 회사가 망했어. BPS가 망했어. 망했는데 PBR이 이제 1인 회사 1 미만이 되게 많은데 망했는데 100원이야. 그러니까 주가를 팔았는데 팔아도 아이씨 뭐야 이거. 하여튼 주가 망했는데 망했어. 청산을 해줘. 주가를 준다 치면 100원을 돌려줘야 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데 지금 25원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 지금 그 주식의 가치가. 그러니까 지금 어마어마한 기회란 얘기지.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는 이제 인류의 역사를 보면 전염병이 선진국에 가면 금방 금방 저기 이 해결책이 나와. 해결책이 나온단 말이야. 그 에볼라 바이러스가 치명률이 아프리카에서 거의 90%가 넘었단 말이야. 에이즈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게 아프리카에 있을 때는 정말 치료약이 안 나오다가 지금 미국 가서 선진국에 퍼지자마자 헤어지 뭐지 이 치료제가 나왔어. 나왔는데 거의 20년 만에 나왔단 말이지. 근데 지금 미국에 강타를 했단 말이야. 지금 이게 우리 그 코로나 19이.
근데 이제 그 누구냐, 트럼프 대통령이 뭐 7월이면 어느 정도 진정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보니까, 의사들이 하는 거 얘기 들어보니까 어느 정도 치료제에 대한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다고 그런 게 얘기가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 흑사병으로 인류의 어마어마한 수가 죽었잖아. 근데 우리 엄청난 과학기술이 발달된 그거라서 그러니까 금방 이거는 금방 해결이 된단 말이지. 그리고 이 백신만 나온 순간 끝이 돼. 백신이 나왔으면 감염되고 백신이 나오면 이게 막아줘 갖고 더 이상 스프레드가 안 된다고 하니까 나올 건 말이야. 근데 지금 이 코로나가 끝나고 난 후에는 정말 정치, 경제, 문화, 국가의 역할 이런 게 다 totally 완전히 바뀔 거란 말이지. 완전히 바뀔 거야. 그리고 그 예상할 수 있는, 그냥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미래가 뭐냐면 무슨 비대면 같은 거, 뭐 그런 거가 이제 더 활성화가 되겠지. AI랑 맞물려 갖고. 그러면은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주식, 그냥 카카오나 네이버, 어? 네이버. 인탑스라는 주식이 있는데, 인탑스가 이제 삼성전자 출신인데 되게 지금도 주식이 외인 비율이 30%가 넘어. 30%가 넘는데, 얘네가 이제 뭐 백색가전 그 케이스 만드는 회사인데 핸드폰 케이스 만드는 이런 거 만드는 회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개인 이런 게 더 발달될 거니까 인탑스나 MC넥스는 뭐 카메라 모듈 하는 이런 회사들이란 말이야. 근데 그런 MC넥스나, 그러니까 지금 내가 있는 건 완전 초우량주야. 카카오 네이버랑 그 이제 그 여기 이제 그 코스닥에 있는 MC넥스나 인탑스 같은 이런 애들 주식을, 그러니까 지금 애 새끼들 학원비를 줄여갖고 100만 원을 만들어. 100만 원. 100만 원을 만들어갖고 100만 원을 만들어서, 안 보이나? 100만 원을 만들어서 70%는 주식에 투자를 해. 매달 주식 저축을 하는 거야. 70%는 주식에 저축하고 30% 너네 내 비트코인 1억 투자했는데 지금 300만 원 된 거 알잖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들어가면은 나는 지금 9,700만 원을 까먹었는데 너네는 안 까먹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비트코인 지금 유명한 거 있잖아. 무슨 뭐 비트코인 내가 지금 퀀텀 그 ABC가 아이다 뭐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있어. 뭐 지금 나 알트코인인가 뭐 그런 거는 또 뭐 모네로 이런 거는 다 지금 뭐 상장 폐지돼갖고 다 500만 원, 1000만 원씩 날라갔는데 너는 이럴 이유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30%는 가상화폐를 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70% 100만 원으로 70만 원은 주식을 사. 떨어져도 계속 사. 그리고 비트코인 업비트 저 카카오랑 연결되는 거니까 업비트 해갖고 30%는 비트코인을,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있어. 그 시가총액 높은 거 순으로 해갖고 그냥 사. 그냥 30% 날린다 치고 30만 원씩 매일 사란 말이지. 그렇게 돼서 우리가 지금 47세니까 65세까지 일을 한다 쳐서 이런 식으로 모으면은, 이렇게 모으고 플러스 국민연금 하면은 남은 인생, 뭐 나 또 졸라 돈 많이 뭐 갚겠지. 그러니까 뭐 내가 또 뭐 내가 뭐 돈도 내고 비행기표 다 내겠지만 또 뭐 그러면 또 기분 안 좋잖냐. 그러면 또 니네가 또 뭐 사고 그래야 되니까 그걸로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 인생을 졸라 재밌게 이걸로 해서 살 수가 있어. 응? 그러니까 지금 말했지. 애들의 교육비 비중을 줄여. 진짜 우리 이제 대학도 별로 필요 없는 세대가 나온단 말이야. 유튜브로 다 유튜브 강의 들어서 뭐 좋은 대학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내 주위에도 보면 얘기했지만 좋은 대학교 나오면 어디서 직장 이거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학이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앞으로는 더 하단 말이지. 사교육, 타성적 욕망에 젖어 살지 말게 하고, 내 욕망에, 그러니까 애들 원하는 거 시켜, 좋아하는 거 시키고, 학원비 줄여서 100만 원만 아껴서 70%는 주식에 사고, 지금 2020년 4월 오늘 7일이냐, 오늘부터 해서 주식계좌 열어서 70%는 주식 사고, 내가 말한 그런 네 종목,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가상화폐를 30% 30만 원씩 매달 사란 말이야. 매달 저축을 해. 그래서 65세까지 한번 모아갖고, 우리 뭐 모든 것을 잇는 게 인생 아니냐. 사실 돈이 그렇게 뭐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많으면, 돈이 꽤 있으면은 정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좀 제일 자유롭게 살 수가 있으니까 하여튼 내 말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나 뭐 알잖아. 나 뭐 논 있는 남자고, 나 비행기도 있고, 나 비행기도 샀잖아. 지난주에 비행기도 있고 배도 있고 이런 남자야. 그러니까 뭐 아무튼 이런 거 나 지금 수억을 10년 까먹고 수억에 지금 내가 자본 내가 투자해서 까먹은 돈이 한 7억이던데 10년간 내 그거 까먹은 거 너넨 그거 안 까먹고 할 수 있으니까 좀 제발 부탁이다. 건영아, 상영아, 자, 진규야, 비호야, 그 내 말 듣고, 형섭아, 야, 형섭아, 내 말 듣고 내 말대로 해. 상우야, 너 많지만 내 말 들어. 알았지? 그래, 춘하는 잘하고 있으니까 됐고. 자, 그래, 우리 아부 또 우리 철렵해서 우리 매운탕 끓여 먹고 재밌게 뭐 있냐? 그게 제일 재밌더라. 여하튼 조만간 또 보자. 아무튼 내 말을 꼭 들어라, 친구들. 파이팅!